안녕하세요, 제이와이입니다. 블루 앙고라 니트와 어울리는 메이크업 바로 시작할게요. 베이스를 하기 전 컨실러로 잡티와 다크서클을 먼저 커버해주세요. 이 제품은 손에 잡혀서 사용했는데 사실 저한텐 좀 건조해요. 그래도 무난한 커버력에 밀착력이라 그럭저럭 쓰고 있는 제품이에요. 이번엔 피부톤을 은은하게 투명한 느낌으로 만들기 위해 퍼플빛의 메이크업 베이스를 얼굴 안쪽 위주로 발라줄게요. 컨실러가 밀리지 않도록 두드리며 발라줍니다. 피부톤에 딱 맞는 파운데이션을 발라줄게요. 저는 여름에 쓰던 디올 누드에어를 사용했는데 이 제품은 빠르게 보송하게 마무리되기 때문에 바를 부분에 도포하고 바로 브러쉬로 펴발라줘야 돼요. 납작 브러쉬를 눕혀 피부 결 따라 바른 후 결이 남지 않도록 평평한 면으로 두드려가며 발라주세요. 보송한 파운데이션을 썼더니 좀 건조해서 픽서를 뿌린 다음 에어퍼프로 두드려줬어요. 촉촉함은 더하면서 파운데이션의 밀착력을 더 높여줄 수 있어요. 화이트기가 도는 밝은 핑크 섀도우로 눈썹 뼈와 언더까지 넓게 베이스를 발라주세요. 그리고 너무 진하지 않은 쉬머한 오렌지 섀도우를 아이홀의 중앙에 얹어주세요. 실버펄의 섀도우를 오렌지색과 같은 영역에 발라 화려함을 더해주세요. 영상에선 안 보이는데 블루펄도 도는 제품이에요. 로즈 컬러로 눈꼬리 음영을 줄게요. 경계지지 않도록 손에 힘을 빼고 발라주세요. 언더는 삼분의 일 끝지점에만 발라줍니다. 뷰러는 눈 앞머리부터 꼬리까지 바짝 올라가도록 신경 써서 해주세요. 블랙 젤 라이너로 속눈썹 뿌리와 점막을 먼저 채워주고 점점 영역을 넓혀가며 얇고 길게 뻗은 라인을 그려주세요. 눈 앞머리는 조금 더 넓게 그려 쌍꺼풀이 먹도록 해줄게요. 전체적인 섀도우가 연해서 라인만 동동 뜰 수 있으니 코코아 브라운색으로 라인 위를 덮어주며 색을 중화시켜주세요. 그리고 눈꼬리만 진하게 라인을 더 그려주세요. 마스카라 베이스를 속눈썹 끝부분 위주로 꼼꼼하게 발라주세요. 베이스가 마를 동안 눈썹을 그려줄게요. 원래 내 눈썹인 것처럼 자연스럽고 연하게 그려주세요. 눈썹 컬러도 밝게 밝혀주세요.
이제 마스카라 차례죠. B타입에 깔끔하게 발리는 마스카라를 컬링을 신경 쓰며 발라주세요. 눈을 떴을 때 위아래로 속눈썹이 부채처럼 펼쳐지게끔요. 로즈 라이너로 언더 점막을 채워주세요. 근데 이 단계는 좀 생략해도 좋을 것 같아요. 앞에서 사용했던 실버 펄을 언더 앞머리에 쨍하게 발라주세요. 오렌지 치크를 콧볼 바로 옆부분에서 시작해 가로로 퍼지게 발라주세요. 립은 레이어드 해줄 건데 우선 자몽 컬러를 손가락으로 대충 토닥토닥. 그리고 유리알 광택의 오렌지 틴트를 덧발라주세요. 블루빛이 은은한 펄 피니셔를 전체적으로 얇게 발라주고 하이라이터 존엔 한 번 더 덧발라 양감을 넣어주세요. 메이크업 완성! 블루와 오렌지의 조합을 좋아해서 해본 메이크업이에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